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채원입니다. 제가 이번에 질바이질스튜어트 브랜드의 서포터즈 일 기로 선정되어서 이렇게 What's in my bag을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학교에서 다 같이 야외 수업으로 국립현대미술관을 다녀왔는데 그때 하루 종일 메고 있었던 바로 이 가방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 가방은 질바이질스튜어트의 모모 라인 하트면 미니 크로스백입니다. 우선 이 가방을 먼저 소개해드리자면 이렇게 컬러 배색이 굉장히 돋보이는 아이템이고 저는 일단 네이비 컬러로 골랐거든요. 왜냐면 이게 약간 면 재질이라서 굉장히 터치감이 가볍고 캐주얼한 가방인데 저는 이런 약간 에코백 재질의 가방을 굉장히 좋아하고 이제 또 여름이잖아요. 송도가 여름에 굉장히 덥기로 유명하거든요. 그럴 때 이제 대학생이 캐주얼하게 입고 매기에 괜찮은 재질감이 아닌가 생각을 해서 네이비 컬러로 이 면 미니 크로스백을 골랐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영한 느낌이 잘 돋보이는 하트 배색 로고가 너무 사랑스러운 가방이에요. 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단단한 느낌이 드는 게 일단 이 위에 스트랩이 굉장히 짱짱한 느낌이 들고 이게 밑에 가죽 배색이 정말 단단하고 두꺼운 느낌의 가죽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이렇게 바닥에 내려두거나 실기실 위에 올려두거나 그러기에 굉장히 안성맞춤인 가방입니다. 또 이렇게 한 손으로 들 수도 있지만 이렇게 크로스백이 있어요. 아니 뭐래, <laughs> 크로스 스트랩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크로스백으로 연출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저는 아무래도 손에 들고 다니는 걸 좀 귀찮아하는 편이라 이렇게 메고 또 헤드셋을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서 메고 다녔고 이 스트랩은 탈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two-way로 이렇게 연출이 가능한 그런 가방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엘에프몰 질바이질스튜어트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데 또 제가 서포터즈로 선정되어서 받은 할인 쿠폰이 있습니다. 그 할인 쿠폰을 엘에프몰에 등록하셔서 사, 사용해서 구매하시면 훨씬 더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요. 이 영상을 보고 혹시나 질바이질스튜어트 제품을 구매하실 계획이 있다면 그 할인 쿠폰을 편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자막에 달아둘게요. 그럼 이제 뭐가 들었는지 한번 열어볼까요?
짠! 이렇게 스트랩을 뗐을 때의 모습이고, 이렇게 이게 겉보기엔 굉장히 크지 않은 크기인데 정말 많이 뭐가 들어가더라고요. 아주 여유롭게. 제가 오늘, 오늘 다 같이 아침에 모여서 학교에서 대절해주신 버스를 타고 박물관을 가는 날이었는데 제가 약간 늦게 일어나서 화장품을 그냥 다 쓸어 담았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나 여유롭게 남아있습니다. 우선 이렇게 하나하나 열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가장 먼저 제가 오늘 아침에 눈화장을 못해서 급하게 챙긴 투쿨포스쿨의 팔레트입니다. 짜자잔! 이거는 제가 지난 일월에 생일 선물로 받고 매일매일 화장하는 일이 있을 때 매일매일 아주 잘 쓰고 있는 그 팔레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짠! 이 아빠가 주신 귀여운 진로 두꺼비인가? 두꺼비가 그려져 있는 헤어롤입니다. 제가 앞머리를 이렇게 풀뱅으로 짧게 자르게 되면서 앞머리가 이렇게 있으면 날아가거나 떡지거나 약간 엉키거나 했을 때 얘로 싹 해주면 바로 이렇게 깔끔하게 앞머리 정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야외 마스크가 해제, 해제가 되면서 제가 마스크를 벗었다 뺐다 또 밥 먹을 때는 가방에 접어서 넣어두고 있습니다. 오늘 착용한 새부리 모양의 마스크입니다. 이게 화장품이 조금 덜 묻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제가 덴탈 마스크를 다 써서 이제 이거를 다시 주문하려고 합니다. 세 번째, 또 오늘 화장을 못했기 때문에 급하게 챙긴 메이크업 브러쉬고, 원래 얘 말고는 다 여기 원래 세트가 아니라 제가 갖고 있던 걸 다 넣은 거라서 브러쉬가 약간 불쌍하게 들어있어요. 얘도 투쿨포스쿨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저의 지갑! 이거는 헤지스 제품이고 제가 고등학생 때부터 쭉 써서 이렇게 키링이 불쌍하게 다 벗겨졌어요. 이렇게 제 민증과 카드와 기타 등등 제게 필요한 중요한 카드들과 제 사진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화장을 집에서 완전히 다 하고 출발하더라도 언제나 챙기는 속눈썹을 위한 픽서와 뷰러입니다. 저는 다른 것보다 속눈썹이 꼿꼿하게 올라가 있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해서 뷰러는 항상 챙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오늘, 오늘, 오늘 국중박에서 사온 꽃가나비 천 원짜리 자입니다. 원래 기숙사에 있을 때 가끔 이제 자가 필요할 때가 있었는데 제가 또 꽃과 나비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자 이름도 꽃나비 십오 센티미터 커팅 안전자입니다. 근데 그림도 너무 예쁘고 무엇보다 이렇게 예쁜 그림이 그려진 자인데 천 원밖에 안 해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짠! 제가 입술이 굉장히 잘 트는 편이라서 항상 챙기고 다니는 버츠비 립밤과 디올 립밤입니다. 이거는 엄마가 제 이름 이렇게 각인까지 해서 챙겨주신 립글로우입니다. 이것도 항상 주머니에 챙기고 다니는 립밤입니다. 이제는 이 가방이 있으니까 여기에 언제나 넣어서 챙겨 다닐 수 있어요. 그 다음으로는 저번에 사서 계속 챙기고 다니는 마우스 스프레이입니다. 이제 대학생이 돼서 술도 마시고 또 미대생이니까 야작을 하다 보니까 기숙사에 잘 못 들어가서 이렇게 밥 먹고 바로 양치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럴 때 좀 신경 쓰일 때 입안에 한두 번씩 뿌려주면은 일단 마스크를 쓰는 제가 훨씬 편해지는, 그런 입안이 훨씬 개운해지고 편해지는 마우스 스프레이입니다. 이거는 유시몰 오리지널 마우스 스프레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렇게 막 맛있는 맛은 아니고 그냥 굉장히 입안을 상쾌하게 해주는 그런 스프레이입니다. 다음은 다이소에서 구매한 기름종이 파우더입니다. 말했다시피 앞머리가 있고 또 이렇게 앞머리 부분에 기름이 올라오거나 유분이 올라오면 앞머리가 가장 먼저 쉽게 떡이 지거든요. 엉키고. 그럴 때 이제 앞머리를 뽀송뽀송하게 해주고 또 뒤 정수리 부분을 뽀송하게 해줄 때 제가 쓰고 있는 헤어용으로 쓰고 있는 파우더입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얼굴에 쓰는 이큰 파우더 팩트인데요. 이거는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써오던 거고 메이크업 하고 나서 톡톡 두드려주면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만들어줍니다. 이거는 제가 고등학생 때부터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매일매일 쓰고 있는 파우더 팩트입니다. 다음엔 제가 오늘 바른 립 제품인 마몽드 크리미 틴트 컬러밤 인덱스 십일 호 벨벳 레드 컬러가 들어있고요. 이것도 제가 고등학생 때부터 쓰던 건데 이렇게 안쪽에 발라주면은 굉장히 예쁘게 그라데이션이 되고 무엇보다 색감이 정말 유행을 타지 않는 색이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쓰고 계신 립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자, 이렇게 들어있던 모든 거를 보여드렸는데요. 짠! 또 이 가방 안에는 내부 포켓이 들어있습니다. 약간 조그마한 쓰레기들을 따로 넣어두거나 아니면 좀 더 중요한 걸 따로 넣어둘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고, 네이비 컬러는 이 겉에 에코백면과 굉장히 잘 어울리게 안에 이렇게 그런 에코백 컬러로 내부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 굉장히 보기에도 깔끔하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스트랩으로 쭉 당겨서 이렇게, 이렇게 들고 다니는 가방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제 질바이질스튜어트 하트면 미니 크로스백 안에 들어있던 것들을 모두 보여드린 What's in my bag 영상이 끝났고요. 제가 팔월까지 서포터즈 활동을 잘 마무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이 영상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제 종강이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어요. 그럼 남은 한 달 동안 또 대학교 생활 열심히 해보고 그동안 찍어둔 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오늘은 이 질스튜어트 백을 메고 나갈 거예요. 굉장히 러블리한 느낌의 가방이라서 내일 저희 과 친구들이랑 전시회를 가는데 이걸 메고 갈 예정입니다. 굉장히 새거 냄새가 많이 나고 가방을 담을 가방이랑 크로스로 멜 수 있게 끈도 왔고 모양을 잡아주는 까지 들어있었어요. 이걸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크로스백으로 수 있게 나오고요. 저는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이 조절을 안 했을 때 이 정도 길이라서 가는 길 버스에서 길이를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가면서 필요한 짐을 이렇게 많이 넣었는데도 아주 여유롭게 넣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잡아당길 수 있어요. 지금 손이 하나밖에 없어서 못하는데 아주 예쁩니다. 빛을 받으니까 더 예뻐요. 아이고. 흰색 옷이랑 아주 무난하게 잘 어울립니다. 그지? 음. 내가 사유의 방을 오다니.
짠!
찍고 있다고?
응.
더 팔짝팔짝 뛰어봐.
짜잔.